네, 객토하고 이제 도자 불러서 평탄화 작업을 하고, 그리고 오늘 이제 포크레인을 불러서 옆에 판넬 작업하고, 그리고 퇴비를 갖다가 놓고 퇴비를 펼치는 작업까지 했습니다. 네, 남쪽에 판넬 작업한 모습입니다. 보이는 건 돼지거름이고요. 돼지거름이 좀 독합니다. 냄새가 많네요. 네, 퇴비를 놓고 포크레인으로 펼치는 작업을 했습니다. 내일 오후에 트랙터가 와서 로타리 작업을 최종적으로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하우스 지는 일만 남았습니다. 그리고 측량 결과 요 포인트가 도로까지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 땅에 한 40cm 정도는 도로로 이렇게 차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측량 지적공사에 나와서 측량을 했고, 여기 지금 보이는 요것이 측량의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제가 못을 사서 박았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 경계를 타서 이렇게 판넬을 댔습니다. 측량 작업을 맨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좀 나중에 해서 순서가 엇갈렸지만 그래도 뭐 그렇게 엇갈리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포도밭 동쪽은 원래 판넬 계획이 없었지만 도로가 근접했기 때문에 추가로 판넬을 다시 사서 이렇게 됐습니다. 이 판넬은 처음에는 중고를 구했는데 뭐 중고나 사는 거나 비슷해서 새 거로 사서 1m짜리를 반을 잘라서 50cm 해서 이렇게 한 15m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향후에 차도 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파킹하우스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판넬은 저 부분까지 됐습니다.